이렇게 응축기 출구 밸브 잠가서 pumping down 다 하고 sight glass로 냉매량 확인하고 만약에 부족하면 이제 냉매를 채울 거야. 이렇게 pumping down을 하고 만약에 냉매가 부족하다고 싶으면 이제 이 냉매통이랑 이 호스를 준비하고 그리고 이 필터 드라이어 filling구를 통해서 이제 냉매를 보충할 거야. 이게 냉매가 들어가기 시작하면 이제 증발기 거쳤다가 압축기 오면서 저압이 올라가면 이제 압축기가 스타트 할 거야. 스타트하고 얼마나 보충되는지 확인하려면 얘 무게가 얼마나 줄었는지 또는 이 응축기의 sight glass를 보고 얼마나 늘었는지 확인하고 냉매량을 조절하면 돼. 그리고 나중에 도면 보면 이 응축기가 recovery 할 수 있는 용량이 있어. 그렇다고 무작정 얘를 막 30kg, 20kg 넣으면 안 돼. 보고 적당히. 그 냉매병 먼저 호스 연결하고 여기 filling구도 살짝만 연결해줘. 왜냐하면 호스 안에 있는 에어를 뺄 거니까. 이렇게 해서 얘를 열어줘. 지금 에어 새는 소리 나잖아. 그럼 에어를 한번 이렇게 purge를 시킨 거야. purge 시키고 꽉 닫아줘. 그 다음에 한 번 더 열어서 에어가 새는 소리가 나면 안 되겠지. 에어 새는 소리 안 나면 이제 이 보충구를 열어가지고 filling을 할 거야. 그러면 이제 기다리는 동안 이 저압이 올라가는지, 저압이 올라가면 컴프레서가 돌 거고, 컴프레서가 돌면 응축기 쪽으로 이제 냉매가 들어갈 거야. 이게 지금 냉매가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잘 몰라. 그러면 이 호스를 만지면 약간의 들어가는 느낌이 이게 좀 압력이 차 있다는 느낌? 이런 느낌이 나거나 아니면 요 밑에를 만져보면 차가울 거야. 차가우면 이제 냉매가 들어가고 있다는 뜻이야. 그리고 더 정확하게 보려면 여기 sight glass에 이제 냉매가 흐르는지 그런 거 봐도 돼. 서서히 저기 저압집이 올라가잖아. 좀 있으면 이제 기동.
한 칸만 더 채울 거야. 조금 찼습니다. 한 반 칸 정도. 다 채웠으면 이제 filling 이 밸브를 잠그고, 이 밸브 잠그고, 이제 이 호스 안에 냉매가 남아있거든. 근데 이 냉매가 차가워. 열 때 조금만 열어가지고 천천히 빠지게 한 다음에 여기에 이제 손을 갖다 대면 안 돼. 손을 갖다 대면 이제 처음에는 차갑지만 나중에 이제 공사 걸릴 거거든. 이렇게 이제 압력이 다 빠지면 이제 치워주고 거품 테스트에서 이제 새는지 안 새는지 확인하고 이제 다 닫으면 끝이야. 그리고 이제 다시 이제 기동을 하기 위해서는 저기 이제 응축기 출구 밸브를 열어가지고 다시 기동할 거야. 응축기 출구 밸브 열어. 하고 마지막에 이제 거품 테스트에서 새는 게 있는지. 이제 새는 거 없으면 탭 닫고 이제 이 도는 거 확인하고 이제 정리하고 이제 가면 돼.